안 좋게 분위기를 형성해 갑니다. 내가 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싸워야 되지라는 이런 의구심을 갖기도 시작을 하고요. 가게? 영상 좀만 더 봐봐. 겁나 재밌어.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고. 벌써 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자들이 애정이 식어갈 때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을 해볼 거예요. 1년, 2년, 연애 기간이 점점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서로 애정이 식어가는 건 어느 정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게 편해져서 식어가는 거냐, 아니면 이 사람이 점점 싫증이 나서 싫어지는 거냐의 차이는 엄청나게 크겠죠. 이 두 분야에서 편해져서가 아닌 점점 싫증이 나서 싫어지는 경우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별일도 아닌데 화내고 싸움이 많아집니다. 처음에는 절대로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. 그 남자가 좋아하는 감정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그 사람을 배려하고 내가 너를 이만큼 존중해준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때는 싸움을 일으키지 않고 웬만하면 삭히고 넘어갔을 겁니다. 하지만 이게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이 사람은 변질돼가고 있는 거죠. 진짜 별것도 아닌데 별의 별걸로 싸움이 납니다. 하다못해 진짜 그 흔한 젓가락질 가지고도 지적을 합니다. 너 왜 젓가락질을 왜 그러게 하냐, 이게 뭐냐 하면서 평소 같으면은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건데 괜히 시비를 걸어오고 그 다음에 그거를 괜히 싸움으로 번지게 만들어서 안 좋게 분위기를 형성해 갑니다. 내가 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싸워야 되지라는 이런 의구심을 갖기도 시작을 하고요. 근데 그 이유는 말 그대로 그냥 싫증을 내고 있는 겁니다. 연애 초반에 하지 못했던 걸 이제 와서 원래 그거를 다 겪고 나서 시작을 했어야 했는데 자신이 억누르고 있다가 이게 터진 거기 때문에 본인이 다 그러게 감수하고 이 여성분을 만났으면은 계속 끝까지 감수를 해야 되는데 본인이 그걸 계속 감수를 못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어쩌겠어요. 나쁜 놈이죠. 두 번째입니다. 세상 바쁜 놈이 됩니다. 뭔만 하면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. 하지만 우리들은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. 그 사람의 스케줄을. 애정이 식어가는 이 정도의 단계가 됐으면은 그 사람의 하루 스케줄 정도는 어느 정도 깨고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 이놈이 항상 바쁘고 회사 일이 많다고 하고 뭐 야근이 많고 또는 뭐 친구들과 뭔가 약속이 있다고는 아마 말을 못 하겠죠. 양심이 있으면. 일을 스스로 만들어서 해요. 근데 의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. 이놈이 진짜로 일을 하고 있는 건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 건지, 그 다른 행동이 나에게까지 영향이 오는 그런 걸 하고 있는 건지. 동네 와서 그냥 커피 한잔 할 그 30분조차도 없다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흔히 말하는 무슨 공사판에서 일을 해서 몸이 아예 퍼져가지고 내 진짜 몸이 너무 녹초다 이러면 나 이해라도 하겠는데 당신의 남친은 절대로 그러고 있지 않겠죠. 당신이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스케줄이 있는데 그 스케줄 내에서 항상 움직임이 일어날 텐데 이 사람이 회사에 있는 시간 외에 다른 곳에 있다면은 그거는 100%겠죠. 세 번째입니다. 스킨십이 점점 없어집니다. 같이 만나도 친구만도 못한 그런 관계로 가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뽀뽀도 싫어해, 안는 것도 싫어해, 손잡는 것도 싫어해, 뭔가 싫은 내색이 얼굴에 드러나요. 그냥 하지 말라고 막 이러면서 누가 봐도 싫은 내색이 엄청나게 그냥 얼굴에 써 있어요. 그냥. 그러면은 이제 여성분도 이제 기분이 나쁘죠. 내가 왜 이놈아 이래가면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. 그 감정이 점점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됐어요? 결국 이게 터지게 돼 있죠. 이게 터지면 또 어떻게 되나요? 다시 1번으로 돌아가서 별일도 아닌데 그거 갖고 또 싸움이 많아집니다. 사실대로 말하면은 별일이 아닌 게 아니라 별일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 거죠. 친구와 연인의 차이가 뭐겠어요? 스킨십을 하고 안 하고, 그리고 애정 표현을 하고 안 하고. 애초에 처음부터 안 했다고 하면은 이해라도 하겠는데 이때까지 겁나 좋아하고 막 죽네 마네 하는 놈이 갑자기 와가지고 이러고 있으면은 여성분의 경우에는 되게 답답한 경우밖에 나올 상황이 없겠죠, 당연히. 네 번째입니다. 돈 쓰는 걸 아까워합니다. 처음에는 절대로 죽어도 그러지 않았겠죠. 그냥 뭐 하자고 하면은 그거 꼭 하자 진짜, 아 너무 좋겠다 하면서 모든 걸 다 해줬을 겁니다. 반반을 내던 아니면 그 남자가 다 지불을 하던 뭐 이런 식으로 갔다고 해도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걸 다 이행을 했을 거예요. 근데 어느 순간 내가 뭔가를 하자고 하면은 안 해, 싫어, 돈 없어. 뭔가 밥을 먹으러 가도 아 그냥 다른 거 먹자, 싸고 좋은 거 많잖아, 막 이런 식으로 대화가 흘러갑니다. 맨날 맛집만 찾아다니고 좋은 여행지만 찾아다니고 드라이브도 좋은 데만 갔던 놈이 갑자기 어느 순간 집 앞으로 동네로 무슨 국밥이나 먹으러 가고 자빠져 있고, 이놈은 점차 마음이 식었다는 걸 그냥 본인이 모든 걸 표출해 주는 겁니다. 돈이 없다고 말 안 하면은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. 귀찮아, 그냥 동네에서 먹자. 다섯 번째입니다. 시간을 갖자고 말을 합니다. 이거는 그냥 나는 나쁜 놈이 절대로 되지 않겠다라는 걸 간접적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. 이미 마음이 지 속에서는 정리가 된 상태예요. 근데 이 상태에서 나는 나쁜 놈이 되기 싫으니까 네가 그동안 알아서 마음을 정리하고 네가 나한테 헤어지자 말을 하든 아니면 우린 이대로 쫑이 난다. 약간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지는 의미입니다. 이놈은 이미 지 혼자만 정리했는데 여자한테 시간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그게 아니죠. 그냥 지 혼자만 이미 생 이별을 하고 일방적인 통보를 한 거죠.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시간을 갖자라는 말이 나왔을 때 바로 잡는다면은 그 관계는 다시 잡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 시간을 갖자가 점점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사람들이 재결합할 확률은 정말 매우 매우 낮습니다. 항상 시작은 둘이서 같이 하는데 이별은 혼자만 하게 되는 게 이런 것 같아요. 둘이 똑같은 감정으로 이별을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거든요. 왜 둘이 시작했는데 마지막은 혼자 해야 되나, 이런 의구심을 갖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. 애정이 식어갈 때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 이 주제는 한 번쯤은 다들 경험을 해보셨거나 앞으로 하실 예정인 주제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혹시나 내 연인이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다면은 그 연애는 정말로 힘들 겁니다. 뭐부터가 잘못됐나 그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그 원인을 찾지 못한다면 더더욱 그럴 거고요. 이 상황까지 안 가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지만 만약에 이 상황이 오셨으면은 잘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누가 먼저 잘못했다고 이런 판가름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누가 먼저 그걸 해결하려고 하고 누가 먼저 마음을 여느냐, 이 차이일 뿐이죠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저는 다고였고요. 감사합니다.